진짜 잼민이? 아니야, 아직 멀었어. 한번 더 가야 돼. 바로 시참을 할 수 있어. 5,000원. 네. 아이고. 오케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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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Calm down, everyone.
일단 네온 해파리 샌디는 얻었고, 이거 어떡하지? 다이너 마이크 잠금 해제를 취소하고 크레딧을 샌디에게 이전할까요? 샌디 듣고 다이너 마이크의 잠금을 해제하세요.
Calm down, everyone.
할래. 이것도 얻을 수 있어, 바로. 봐봐. 얻을 수 있겠는데? 얻을 수 있겠는데? 아, 상관없어. 그만 보내 했어.
Calm down, everyone.
보석 20개는 아낄래.
My name? This ain't my game.
내리려고 600개에서 700개씩 쓰.
700개요? 나 500개, 300, 난 200개도 안 썼어. 나는 200개도 안 썼어. 나는 90개밖에 안 썼어. 아,
어, 됐다. 아, 계속 튕기네.
저거 49가 먼저라서.
그냥 보석으로. 제가 바로
Technology
와.
Time to get
잠깐만, 카톡에 보니까 커넬리어스 보여드릴게요. 아이씨.
이거 AR 같은.
캡처하다가 이 사람 누구예요? 예.
CEO of Brawl Stars.
우와.
돈이랑
This is so lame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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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또, 설마 또 AR? 어? 어? 바로 아닌가? 왜, 맞아, 맞아. 오케이. 오, 됐다. 오케이. 끝났다, 얘들아. 끝났어. 끝났어, 드디어. 50 됐다! 50 됐다! 50 됐어!
Can't believe I have to do this.
얼른, 얼른, 그죠? 얼른! 오케이. 와, 오, 잠깐만 기다려봐, 잠깐만.
계속 튕기네.
눌러! 소리 잘 들리죠? 그리고 자, 뭐부터 누를까?
네.
위에부터?
이제는
위에부터 누를게요.
Calm down, everyone.
오케이! 아싸, 예! 아, 누가 이거 편집해.
이거 챙 단속하시지? 이거 거예요? 이게 보더라도 나중에 뽑을 수 있.
1600?
아, 이게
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 basket. I wrote a letter to my love, and on the way I dropped it.